미서 가수님의 노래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, <laughs> 이거 맨 전환.
어떤 곡을 준비하고 계시나요?
뭐였지? 아까 제목이 오늘처럼.
<laughs> 네. 오늘처럼.
우리 오늘처럼만 같으면 좋겠죠.
예. 이진관 가수님이셨죠?
네.
네. 오늘처럼.
당신이 보고 싶어 고통이었어요. 냉정이 싫다고 고백했다면 가슴은 아프지만 잊을 수 있을 텐데 사랑한다 말했잖아요. 아주 잊지는 말아줘요. 사랑했던 사람아, 오늘처럼 바람 불면 당신 숨결이 그리워요. 당신이 그리워서 고통이었어요. 내 생에 당신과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잃어도 지금 눈 감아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아주 잊지는 말아줘요. 사랑했던 사람아, 오늘처럼 비가 오면 당신 숨결이 그리워요.
오늘처럼 바람 불면 당신 숨결이 그리워요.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뭐 아주 그냥 지금까지 쌓아놨던 실력 대방출하는 날인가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어우, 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
아니 정말 그
예.
네.
깊이가 다르신 것 같아요.
네.
이 제가 여기 확 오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듣는데 이 노래의 그 감성의 깊이가 이렇게 쫙 오는 게
어.
제가 삶이 한이 많아서 그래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리고 저는 전종혁 가수님이
진짜 아,
네.
오늘 박미서를 좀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다. 제가 가수긴 한데 아무도 몰라요.
아유, 네.
그래가지고 <laughs> 지금 전종혁 가수님 마음속에 머릿속에 박미서라는 가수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
네. 네. 이미 박혀 있습니다, 저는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네.
아하.
저는 별이 되어 박혀 있어요, 저한테는.
아, 진짜
아하.
네.
성공했습니다.
네.
성공했습니다.